아니 먼저 한번. 아니 컵으로 해. 컵으로 이거 먼저
우솔아, 우솔아, 우, 아, 저기 우람아, 가서 저기 케이크 먹어. 어, 케이크 먹어.
얘들아 이거
어. 얼만큼? 이만큼?
어.
반이 뭐 이만큼?
찬영아, 초코 쿠키도 갖고 와.
나 가야 돼서 먼저 좀 먹을게. 나 이제 한 이십 분 뒤에 가야 되거든?
살, 살 빼야 돼.
뭔 소리야? 빼라는 거지.
아니 아니.
아, 기분 나빠. 와.
많이 먹어. 어. 기다려봐. 야, 안민서. 너 얼마큼? 이만큼?
진짜.
야, 금방 먹어.
야, 스파게티 더 먹을 사람 빨리 먹어. 야, 스파게티 더 먹어.
숟가락은 상관이 없거든.
아, 뭐야,
저요.
똑같은 젓가락 써야 돼요.
너 얼만큼?
저요, 저요.
화가 나.
니 얼만큼?
기다려봐.
니 얼만큼?
얘 안 배고프잖아. 스파게티 못 먹었지?
많이?
헤이 헤이. 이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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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이제 이 차 배고프.
너 거야? 이거. 아까 저 지금 아까 그 화장실 갔어?
아니야? 안 먹어.
저 지금 어디 갔지?
근데 아까 좀 빨빨 먹었는데 용석이한테 다 갖고 먹어.
내가 오케이,
맞아?
전 먹었어요.
화장실.
기다려봐.
이거 먹을 거야.
얼만큼 줄까? 한 조각.
이거 먹을 거야. 나도 한 조각.
기다려봐.
더 먹을 거거든?
한 조각을 다 못 줄 것 같아.
더 받아.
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
아니 이거 우리가 있어야 되는데.
뭐가 쓸까?
야, 케이크 먹을 사람.
저요.
이거 이거 컵 가져와, 컵.
좀 별로인 것 같아요. 다 까줘.
자, 배고픈 친구들 빨리 오세요.
컵, 컵, 컵.
아직 몰라요.
아, 많이 나.
마트의 뜻을 몰라.
기다려봐.
우리 요거 뭐 다 먹어야 마트 한 판 하거든?
이 킬로그램가 아닌 것 같은데요?
아니 얘가 내 왔거든?
왜 나 듣고해요?
어, 마트를 해야 우리가 끝나는 거야.
근데 쌤이 소스를 막 때려 부으시면서 용석이가 많이 먹을 거여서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네 이러면서.
아, 전에는 잘했었는데. 아, 나는 못했고 이제 시원이 잘했지.
뭐야, 그래 많이. <laughs> 이거 따로 줄게, 이거. 따로 줄게.
아니면 아까 그 꼬막 젓가락 없죠?
아, 이거, 아, 이거 먼저 줄게.
젓가락 있잖아.
기다려봐.
갑자기.
이만큼?
젓가락 있잖아.
진짜로?
용석아, 더 먹어.
애들이 많아가지고 많이 못 준다.
<laughs> 우다가 더 먹으래.
어떻게
어, 더 먹어, 더 먹어.
니 얼만큼 먹어? 안 먹는다고?
애들아 첫눈 저거 보자.
너 지금 먹어.
야, 그리고 과, 과자도 좀 먹고요. 자, 얘는 이제 소스는 이렇게.
얼만큼
어.
먹어? 야, 이거 안 되네요.
이게 내 거.
그 얘가 안 맛있어요, 안 맛있어요.
케이크 먹을래? 안 먹어?
이게.
케이크?
아니 조금 별론 것 같아.
근데 얘가 조금 싱거운 느낌이
아 장난이야. 우리 어디가?
야, 키다리!
개나리 개나리.
먹을까?
네.
키다리 개나리.
야, 제일 커. 키다리야.
먹어보니까 맛이.
아니 근데 안 먹어다 보니까 훨씬 더
아, 괜찮아.
아, 저 앉아서 먹어.
맛있어.
저 앉아서 먹어.
커!
얘 알아.
오빠 끼 속이지 말라니까.
내가 보기엔 칠십팔 인치 삼 센티미터 늘렸다.
삼 센티미터 올렸다.
아, 키높이잖아. 아이, 야, 너 키높이가 아니야.
오빠도 만만치 않아.
일단 일단 이거 어.
키높이 아니긴 하다.
얘 완전 키높이잖아.
야, 일로 와.
내가 보기엔 백 센티미터 늘렸나 보다.
찔린다, 찔렸다, 찔렸어.
케이크 먹을래? 이만큼 줄까?
찬영아,
먹고 싶었나? 조금만, 조금만. 어이구야.
아, 너무 귀여워.
야, 데시벨 좀 낮춰봐. 귀 아파. 목소리 좀 낮춰. 귀 아파.
오빠가 이겼어요. 이거 먼저요. 이거 그 아까 그 마지막에 받은 내 건데 많이 못 받아가지고.
찬영아, 케이크 먹을래?
아니 휴대폰 촬영해?
찬영아, 케이크 먹을래?
내 거 아니야, 선생님 거야.
네.
뭐야?
찬영이 케이크 먹어도 돼요?
어, 먹어.
응.
왜 물어보는 거야?
아니, 밀, 밀가루 어쩌고 저번에 얘기해가지고.
아. 야, 그러게.
아, 그래?
민호가 너 좀 못 먹는 거 아니야?
얘 안 먹었잖아.
아.
안 먹어?
안 돼. 케이크 안 되네.
야, 기영이. 너 왜 자꾸 귀여운 척하고 아닌 척하냐?
왜? 많이 먹는 애.
아니, 자꾸 찬영이 나한테 애교 부려놓고 내가 어, 귀염이 이러면.
먹을 거야? 안 먹어?
야, 없으면 저기 또 와. 맛있어?
야, 전인데 왜 이렇게 장기가 많냐?
뭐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너 솔로야?
괜찮아, 괜찮아.
너 솔로야? 어? 뭐야? 너 여친 있어? 네! 네, 찬영이 여친이대요. 어? 찬영이 여친이대요.
제 여친 있어.
와!
원래
대박이다. 대박이다.
재호야, 너는?
야, 재호는 깠어.
아, 재호 깠어?
어, 깠어.
딴 남자네. 재호 누나를 깠어. 우와!
케이크 먼저 먹어.
여기 욕은 하면 안 돼.
어.
깜짝 놀랐어.
이 치즈가 맛있네.
혼자서 열심히.
많이 먹어.
인생 무한으로 갈만하다.
야, 이거, 이 재건아, 이거 하나만 더 따줄 수 있니?
어.
여기다가 버리면 돼. 난 암만 해도 이게 약한 것 같아.
형 여기다가 버리면 아, 형 여기다가 누나한테 욕하면서 깠대.
뭐가 약해? 간이 약하다고? 어.
야, 이거 간이 어떤가 봐봐봐.
왜 이렇게 무서워?
야, 지금 먹는 애 간이 약하지 않아?
네, 욕하면서 그냥 깠는데. 야, 누나한테 욕을 하면서 까면 어떡해.
소스 좀 더 넣어? 소스 좀 더 넣어?
와우. 아까만 이제 테토남이야 뭐야?
어?
아까보단 약하대.
야, 이 친구는 지금 여친 있고 이 친구는 연상고 누나한테 고백 받았는데
그치? 약하지. 야, 너도 부어. 이거 맛있게 먹어.
야, 초딩의 세계 개재밌다. 누나 얼마나 별로일지.
재건아, 좀 많이 먹어라.
야, 내가 깐 누나 너네 아니지?
에? 아니 그만큼 새우 줘.
안 넣어도 되겠어?
왜 새우? 좀 짜.
야, 누나한테 욕하면 안 돼. 아, 진짜.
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
이제 조심 왕관장 되겠다.
인성에 문제 있다니까.
아, 나만 너만
야, 얘 나한테 시비 걸어?
오.
나한테 와서 애교 부리고 가.
괜찮아?
야, 자, 다음에 서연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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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 더 갖고 와. 일로.
아, 아, 나 출발해야 되는데?
가.
근데 사연이 먹고 어, 뭐예요?
어, 그다음에 서진아, 너도, 아니, 서연아, 너도.
아, 저 배불러요.
아, 여기 있어? 서진아, 너
니랑 정우랑
재호야, 다 맛있게 먹었어?
그래 보여. 누가 봐도 그렇더라.
왜 저러는 거야? 원래 문제 있는 거 같은데?
좀 심해.
야, 야, 나와.
아니 왜?
오빠 좀 해야 될 것 같아.
야, 중학생 안 해도 중학생 안 해도 될 것 같아.
오빠 좀 해. 아, 오빠 좀 해. 아, 오빠 좀 하라고.
중학생 안 해도 안 해, 안 해도 될 것 같아.
아!
자, 모질란 친구들 다시 오세요.
저보다 더 받았어. 저보다 더 받았어.
아, 진짜.
야, 진짜 조심해.
아니, 진짜 좀 해야 될 것 같지 않아? 좀 심한데?
먹어야지.
<laughs> 용서가 좀 더 먹어.
조금만 때려봐.
아이, 많아. 아직 많아. 아, 빨리 와.
아, 배고파서 자꾸 시비 걸어요.
지금 넣었어, 지금. 야. <laughs>
시원하지?
아, 아파.